저는 고려대학교 구로병원 감염내과 김우주 교수입니다. 이 영상은 최근 중국에서 시작된 우한 신종 코로나바이러스 감염이 전 세계적으로 유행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불안해하고 정보에 목말라 하고 있습니다. 본 영상을 통해서 매일매일 최신 발생 동향과 그 정보를 알려드리고 그 의미를 분석해서 해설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경청 부탁드리겠습니다. 1월 23일 현재 우한 신종 코로나바이러스 확진 환자 발생 현황을 보면 중국에서 573명의 환자와 17명의 사망 환자가 있고 태국에서 4명, 일본 1명, 대만 1명, 미국 1명, 또 우리나라에서 1명의 환자가 있습니다. 중국 내에서는 이미 우한 이외에 상하이, 베이징, 광동성 여러 성에서 환자들이 발견되고 있어서 중국 내에서 지금 확산 추세에 있고, 항공기 여행객을 통해서 아시아의 여러 나라, 또 미국, 아메리카 대륙까지 확산되는 걸로 봐서 불과 보름 전에 비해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 환자의 발생 현황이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월요일에 중국에서 입국한 35세 여성 중국인이 확진이 돼서 현재 격리된 상태이고 폐렴은 없이 안정적인 상태라고 합니다. 접촉자 중에서 지금 조사 대상 유증상자가 있지만 추가적인 확진 환자는 없는 상태입니다. 따라서 국내에서는 아직 지역사회에서 환자 발생은 없는 안전한 상태로 판단이 됩니다. 지금 이 중국과 아시아 각국, 미국까지 환자들이 발생하면서 이 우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유행이 2003년 사스처럼 확산될 우려가 높다라는 이제 예상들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제 변곡점은 내일부터 시작되는 1월 24일 시작되는 이제 중국 내 춘제 때 중국 내 내국인들의 각성으로 여행이 수억 명이 되면서 확산될 우려가 크고, 또 국내로도 중국 여행객들이 입국하면서 그 중에서 확진 환자가 나올 가능성이 있는데, 공항에서 검역을 통해서 산발적으로 확진 환자가 나올 수도 있고, 잠복기 상태에서 공항 검역을 무사히 지나간 다음에 국내 지역사회에서 활동하면서 발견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 춘제, 우리로 하면 설 연휴 동안 국내에서는 수천만 명이 또 이동하기 때문에 요 설 연휴를 어떻게 완벽하게 방역을 하면서 추가적인 환자 발생을 차단하느냐가 이 중국 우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크게 확산될지 아니면 지금 상황에서 좀 사그라들지를 결정하는 변곡점이 되는 지금 시기를 앞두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세계보건기구는 긴급위원회를 개최해서 지금 우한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유행이 세계적으로 확산되는 것에 대해서 국제적인 공중보건 위기 상황인지를 판단해서 선포할 예정입니다. 어제 1월 22일 날 개최가 됐지만 많은 격론 끝에 좀 신중한 자세로 하루 더 오늘 1월 23일 다시 모여서 판단을 하기로 했습니다. 국제적인 공중보건 위기 상황, 소위 PHEIC이라고 하는 Public Health Emergency of International Concern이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이제 팬데믹을 세계적인 대유행과 유사한 것을 선포하는 것이기 때문에 세계보건기구가 이 팬데믹, PHEIC을 선언한다는 것은 이 신종 우한 폐렴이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다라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그만큼 각국이 적극적으로 방역에 협력해야 되고 세계보건기구와 협력해서 적극적인 대처에 나선다는 것이고, 또 일반인들이 듣기에는 2009년 신종플루나 2004년 사스, 2015년 메르스처럼 좀 더 심각한 상황이라는 걸 받아들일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 저녁에 유럽 시각, 우리로서는 이제 저녁이게 되겠죠. 유럽에서 세계보건기구에서 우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를 국제적인 공중보건 위기 상황으로 이제 선포할 가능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만약 선포를 안 하려고 했으면 어제 회의로 끝났을 텐데 하루 더 연장을 해서 오늘 심도 있게 한다는 것은 그만큼 국제적인 공중보건 위기 상황이라고 판단해서 선포할 가능성이 꽤 있다고 봅니다. 결과적으로 오늘 이제 저녁 발표를 봐야 되겠고, 그 발표 여부에 따라서 세계 각국이 좀 더 이 대처에 대해서 강화된 대응책을 내놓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궁금한 것이 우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으로부터 얼마나 나 자신과 가족을 보호하느냐, 예방 수칙은 무엇인지가 궁금합니다. 사실 기본적으로는 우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은 우한과 그 중국 내 확진 환자와 접촉, 그러니까 2주 이내에 우한시를 방문하거나 아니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 환자 접촉한 이후에 열과 호흡기 증상, 호흡곤란, 기침이 있으면 한번 의심해 봐야 되는데, 따라서 중국 우한시를 비롯한 방문을 삼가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꼭 필요하지 않으면 우한시를 방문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고, 또 기본적으로는 지금 겨울철에 우한 신종 코로나바이러스 감염과 유사한 독감과 폐렴 환자, 열과 호흡기 증상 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예방수칙은 우리가 손 씻기와 기침 에티켓, 개인위생을 철저히 지킨다는 것이고요. 또 특히 마스크를 항시 준비하면서 다중이 많이 모인 장소에서 혹시 열이 나고 기침하는 환자가 주변에 있다면 미리 마스크를 착용해서 안전하게 예방하는 것이 중요한 수칙이 되겠습니다. 또한 설 연휴에 과음과 과로를 통해서 면역력이 떨어진 경우에 또 이런 바이러스 감염이 취약하기 때문에 과로, 과음을 피하면서 신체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중국 우한에서 시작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폐렴의 감염 발생 현황이 시시각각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한두 자리 숫자가 아니라 세 자리 숫자로 확진 환자도 늘고 있고 사망자도 점차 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의 감염 경로, 발생 현황, 중증 환자의 고위험 요인, 또 어떤 그 자연계 어떤 동물이 원인이 될지 여러 가지 우리가 모르는 내용들이 많습니다. 시시각각으로 새로운 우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에 대한 정보들을 가급적 빨리 저희들이 분석해서 알아듣기 쉽게 여러분께 정보를 전달해 드려서 불안감도 해소하고 좀 더 현명하게 대책을 내놓고 국가적으로 안전하게 이 위기를 벗어나길 위해서 저희들이 노력할 것입니다.